그림과 같은 모든 모서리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뿔에 있다. 모서리 이씨를 움직이는 점 P에 대하여 각 비피디가 세타라고 할 때 코사인 세타의 최대값과 최소값 구하라. 최대 최소 문제입니다. 즉 함수 문제죠. 이 세타를 변화시키면서 이 값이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내는 문제예요. 이런 문제는요, 일단은 이 감을 잡는 게 중요해요. 이 함수는 이렇게 수학을 잘하기 위해서는 이런 세타가 변하면서 전체 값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알아내는 게 중요합니다. 무조건 수식으로만 푸는 게 아니라 감을 잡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볼 때요, 지금 비피 이렇게 있는데 이 삼각형도 모든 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모서리 길이가 같기 때문에 정삼각형이고요. 이 뒤쪽 이디씨도 정삼각형이에요. 똑같은 정삼각형이고요. 이 P점을 잡으면 그러면 이 비피나 이쪽에서 디피나 길이가 똑같겠죠. 모양이 똑같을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그리고 이 비디 길이는 딱 고정이 되겠죠. 모든 모서리 길이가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대각선 길이 루트 이. 이 삼각형을 보면 이런 모양이에요. 여기가 루트 이로 이렇게 고정이 돼 있고 여기 이등변 삼각형 이런 모양입니다. 이렇게 여기가 세타인 거예요. 코사인 세타는요, 특징이 뭐냐면 코사인 값은 이렇게 돼요. 파이까지, 백팔십 도까지. 각이 커지면 커질수록 코사인 값은 이렇게 줄어듭니다. 이 각이 백팔십 도보단 크진 않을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각이 클수록 줄어들어요. 그럼 이 각은요, 이 길이가, 길이가 길어지면, 이렇게 길어지면 각은 작아지고요. 이 길이가 짧아지면은 각은 커지겠죠. 그래서 이 P가, P가 이 가운데, 정삼각형이니까요. 그래서 가운데 이렇게 했을 때가 이 길이가 제일 짧아지겠죠. 정삼각형. 제일 짧아지니까 이렇게 제일 작은 각, 요 각이 나오는 겁니다. 세타 값은 가장 커지겠죠. 커지니까 이때가, 이때가 이제 최소값이 되는 거예요. 최소값. 그리고 자, 여기 가장 길어지려면은 요 E점이나 C점이 있으면 되겠죠. P가 예를 들어 이쪽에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있을 때가 요 각이 제일 작아집니다. 작아지는 각 요거. 각이 제일 작으니까 코사인 값은 요때가 최대가 될 거예요. 요때는 바로 나오네요. 이게 밑에 평면에 있기 때문에 구십 도죠. 각이 구십 도. 코사인 구십 도 값은 영이 됩니다. 영. 그래서 최대값은 영 이렇게 나오고요. 자, 최소값만 구해보겠습니다. 최소값은 요 가운데 있을 때. 가운데 있으면요, 요 길이가 정삼각형이죠. 이렇게 정삼각형이고 한 변이 일인데 이렇게 가운데. 여기 이분의 일이고요. 여기 루트 삼 곱한 이분의 루트 삼. 그래서 요 길이가 이분의 루트 삼, 여기 이분의 루트 삼 이럴 때.
이럴 때가 이제 각이 최소가 나오는 겁니다. 세 변과, 세 변과 각이죠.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코사인 세타 볼까요? 이렇게 코사인 세타는 두 배에 이거 곱한 거야. 이렇게 곱하면은 사분의 삼이 되겠죠? 그리고 이거 제곱 사분의 삼 더하기 이쪽 거 제곱도 사분의 삼 마이너스 마주보고 있는 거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계산하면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됩니다. 그래서 영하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 더하니까 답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림과 같이 바다에 인접해 있는 두 해안도로가 육십 도의 각을 이루고 이루며 만나고 있다. 두 해안도로가 만나는 지점에서 바다 쪽으로 x 루트 삼 미터만큼 떨어져 있는 배에서 출발하여 두 해안도로를 차례로 한 번씩 거쳐 다시 배로 되돌아오는 수영 코스의 최단 길이가 삼백 미터일 때 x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 문제를 보면요, 요 길이만 이렇게 x 루트 삼 주어졌지 이 각, 이쪽 각이나 이쪽 각이 주어지지가 않았어요. 그쵸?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최단 길이가 삼백 이렇게 딱 나왔다는 거는 어느 상황이든지 다 똑같이 나오니까 문제를 냈단 말이죠. 이게 일종의 부정방정식 문제입니다. 부정방정식을 좀 이용을 해보면 얘가 만약에 이쪽으로 와요. 이렇게 와서 그냥 이 선에 거의 붙어 있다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와서 거의 이렇게 붙었을 때도 상황이 똑같이 돼야 돼요. 여기 만약에 있다고 치면요, 이쪽으로 가는 길은 없죠? 그래서 여기서 이쪽으로다가 이렇게 갔다가 다시 돌아올 겁니다. 갔다가 돌아온 거리가 삼백 미터, 즉 이 거리가 백오십 미터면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가 육십 도죠. 그러면 일 대 루트 삼 대 이입니다. 이 길이를 구해보면요, 루트 삼 대 이이기 때문에 백오십에 루트 삼분의 이를 곱하면 돼요. 그러면은 삼백 곱하기 루트 삼, 삼분의 루트 삼이죠. 이거는 유리화해주면 백 루트 삼 이렇게 됩니다. x 루트 삼이 백 루트 삼이 되는 거니까 x 값은 백. 이렇게 답은 빨리 구할 수도 있어요. 실전에서는 이런 식으로 풀어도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좀 제대로 한번 풀어볼게요. 일반적인 방법은요, 요 점을요, 요, 요 선에 대해서 대칭을 해서 이렇게 점을 찍어봐요. 그러면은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아집니다. 그리고 또 이것도요, 이쪽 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대칭을 해서 이쪽에 찍습니다. 찍으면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연결시키면 요 거리와 요 거리가 같아집니다. 결국은 뭐냐면요, 이렇게 가서 이 최단 거리는 이 지점에서 여기까지의 최단 거리가 돼요. 이렇게 선분이 됩니다. 여기 연결시켜 보면요, 이 길이는 똑같죠. 대칭했기 때문에 이 길이는 x 루트 삼, 이쪽 길이도 x 루트 삼.
그리고 각이요. 여기 몇 도인지 모르지만 이 육십 도인데 육십 도가 이쪽이 이쪽하고 똑같고 이쪽 각이 이쪽 각하고 똑같죠. 다 두 배씩 된 거기 때문에 이쪽 전체 각은 백이십 도가 됩니다. 그리고 이쪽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삼백 미터가 돼야 되겠죠, 문제에서. 그러면 여기서 삼각형에서요, 세 변과 각 하나죠. 코사인 법칙을 이용을 하면 됩니다. 삼백의 제곱 구만 되겠네요. 음, 요거 제곱 플러스 이거 제곱이 똑같죠? 이거 제곱하면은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이거 두 개 곱한 겁니다. 이것도 삼 엑스 제곱 되겠네. 곱하기 코사인 세타, 각은 백이십 도. 코사인 백이십 도 값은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에요. 그래서 요거 플러스 되고 이랑 약분 돼가지고 사라집니다. 삼 엑스 제곱, 삼 엑스 제곱, 삼 엑스 제곱, 구 엑스 제곱 되겠죠? 구 엑스 제곱이 구만이니까 엑스 제곱은 만이 되고요. 엑스 값은 백. 똑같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상입니다. 직사각형 모양의 어느 극장에서 무대를 잘 볼 수 있는 좌석을 구별하라고 한다. 옆 그림은 그 극장의 평면도이다. 중앙 무대의 폭이 육 미터이고 무대의 좌우 양 끝점 A와 B와 객석 내의 한 점 X가 이루는 각의 크기 세타라고 하자. 이때 세타가 삼십 도 이상이 되는 영역에는 특별석, 십오 도 이상 삼십 도 이하가 되는 영역은 일 등석을 놓으려고 한다. 일 등석이 놓으려고 하는 영역의 넓이를 구하시오. 요 각이 예를 들어 뭐 일단 삼십 도 되는 걸 찾아볼게요. 삼십 도 되는 그 경계 지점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각이 삼십 도인 점이 여기도 있고 뭐 이쪽도 있고 이렇게 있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뭐랑 관계가 있냐면요, 이 원주각하고 관계 있어요. 이렇게 원을 이렇게 그렸을 때 여기 삼십 도면 이렇게 해도 삼십 도 다 삼십 도가 됩니다. 이렇게 여기 요 원 위에 있는 게 다 각이 삼십 도가 되는 지점인 거야. 그럼 이게 원주각이 삼십 도면 중심각은 육십 도가 되겠죠? 이렇게 지워놓고 중심이 있다고 했을 때 이 중심에서 이렇게 그렸을 때는 여기가 육십 도가 되는 겁니다. 두 배인. 자, 그러면 여기 이등변 삼각형인데 길이 같은데 여기 육십 도죠. 여기가 정삼각형이 되겠죠. 그럼 이제 반지름이 육인 걸 알 수 있겠네요. 이렇게. 그리고 각이 십오 도인 경우를 보겠습니다. 아, 이 x가 좀 멀리 있으면 각이 이제 십오 도고 이렇게 나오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원을 그으면, 이렇게 원을 그으면 요거에 중심이 있을 거예요. 중심이 어딘가에 있을 텐데 요 각은 십오 도의 두 배인 요각이 삼십 도가 됩니다. 그럼 이 큰 원의 반지름 길이 x라고 하고 x를 구해볼게요. 이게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x, x, 여기는 육. 삼각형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삼십 도고요. x, x, 육. 세 변과 각 하나죠. 코사인 법칙을 이용하겠습니다. 이걸 기준으로 쓸게요. 육의 제곱 삼십육은 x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두 배 곱하면 이것도 x제곱에 코사인 삼십 도. 코사인 삼십 도 값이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죠? 이렇게 사라지면서 루트 삼만 남겠네요. 자, 이거 x제곱 이렇게 묶어주면요. 이거 이 엑스제곱, 이 마이너스 여기는 루트 삼 엑스제곱이니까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넘기면은 x제곱 구해지겠죠? x제곱 값이 이 플러스 루트 삼분의 삼십육. 켤레 곱해보면요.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사 빼기 삼이니까 일 되겠네요. 일은 안 쓰고 삼십육의 켤레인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됩니다. 제가 부호 반대로 썼네요. 여기. 여기가 마이너스고 여기 플러스 이렇게 돼요. 여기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이제 영역 넓이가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일등석이요. 자, 이 부분 어떻게 구할 거냐면 이 큰 원, 원인데 여기는 잘렸죠. 여기가 이 작은 원과 큰 원의 모양이 다릅니다. 다르기 때문에 그냥 큰 원에서 작은 원 뺀다고 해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잘랐을 때 이렇게 외곽에 있는 모양의 넓이에서 안쪽에 있는 이 모양의 넓이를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외곽에 있는 거, 외곽에 있는 거를 이렇게 부채꼴, 이렇게 이렇게 부채꼴 있죠? 부채꼴 넓이랑 삼각형 넓이 이렇게 두 개를 더할 거예요. 그래서 부채꼴 넓이를 구해보면요. 반지름 길이가 x입니다. 파이 x제곱 곱하기 요 각이요. 삼백육십에서 삼십 뺀 거 삼백삼십 도가 되겠죠? 삼백육십 분의 삼백삼십 이렇게 주면 되고요. 더하기 이 삼각형 넓이, 삼각형 넓이 이걸 구하면 되겠죠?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 이걸 이용하겠습니다. 이분의 일에 에이비 곱하면 여기 x제곱 곱하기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안쪽에 있는 넓이를 또 마찬가지로 부채꼴과 삼각형 두 개로 합으로 구하겠습니다. 이 부채꼴 넓이는요, 반지름이 육짜리예요. 육육, 삼십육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 도분의 육십 도만 빼면 삼백 도에 해당되겠죠. 더하기, 자, 이 삼각형 넓이입니다. 삼각형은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육십 도 하면 되겠죠. 이분의 일 곱하기 자, 육 곱하기 육 그 다음에 사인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이 됩니다. 그래서 두 개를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이 값에서 이 값을 이렇게 빼주면 돼요. 나머지 뭐 산수 계산하면 되겠죠. 이거 x제곱에 이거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답이요. 삼 파이에 십이 플러스 십일 루트 삼 플러스 십팔 이렇게 답이 됩니다. 이상입니다. 에이비는 오, 비씨는 칠, 에이씨가 육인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 두 선분 에이비, 에이씨의 삼각형 에이디이의 외접원이 선분 비씨에 접하도록 D를 잡을 때 선분 디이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그림을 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A, B, C고요. 길이가 오, 칠, 육입니다. 여기가요, 있고요. 이 D가 이쪽 어딘가 이렇게 있는데요. D, E점이 있는데 외접원이, 자, 이렇게 외접원, 원을 그렸을 때 외접원이 비씨에 접하도록 그랬어요. 이 비씨와 접하도록 D를 잡는다 그랬습니다. 그럼 이렇게 원을 그렸을 때요. 이렇게 이게 외접원이 접해야 되고요. 여기가 D점이 되고 이 점이 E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디이의 길이, 이 길이가 되겠죠. 자, 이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지금 요 각, 이거 삼각형 에이비씨는 길이가 다 주어졌기 때문에 결정이 된 겁니다. 그럼 이 각들도 다 결정이 된 거예요. 결정이 됐기 때문에 여기 사인 법칙을 한번 써볼게요. 이 삼각형에서. 사인 A분의 D가 되겠죠. 디이의 길이는 이 반지름 길이를 R이라고 하면 이알이 됩니다. 따라서 이 D 길이가요. D 길이는 이알 곱하기 sin A. 자, sin A 값은 결정이 된 거고요. 그럼 이 R이, 자, 이 R이 크면은 D도 커지고 작으면 작아지겠죠? 최소값을 구하라 했으면 결국은요, 이 R이 이 최소가 될 때가 이 D 길이도 최소가 됩니다. 그래서 이 반지름이 최소가 되려면요, 여기가 이게 원이죠. 이게 접하기 때문에 결국은 A점에서 이렇게 수직으로 내렸을 때 이 길이가 지름이 될 때가 지름이 될 때가 이 반지름 길이가 제일 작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가 이알이 되겠죠. 자, 이알이 되고요. 자, 요 이알의 길이를 알아내야 되는데 요 삼각형에서 넓이를 이용해 볼게요. 넓이를. 자, 밑변을 칠로 보면 높이가 이알이고요. 또 이렇게 세변 길이가 주어졌기 때문에 넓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용해 보면 일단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은 칠알이 되겠죠. 넓이가 칠알. 자, 이 넓이하고요. 자, 여기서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 공식 이용하겠습니다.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오 곱하기 육 곱하기 사인 A.
자, 그러면 또 sin A 값을 구해야 되겠죠? sin A 값은요, 여기서 코사인 법칙을 이용을 하겠습니다. 코사인 법칙 한번 써보면 공식을 코사인 A는요, 이 비씨분의 b제곱 더하기 c제곱 빼기 a제곱 이렇게 돼요. 이 곱하기 비씨가 오, 육이 되겠죠? 그 다음에 오의 제곱 더하기 육의 제곱 빼기 여기 칠의 제곱, 이거 두 개 더해보면요, 육십일에서 사십구를 뺍니다. 사십구 빼면은 십이가 되겠네요. 십이가 되면 이게 약분이 이렇게 되겠죠? 약분 되면은 오분의 일. 그러면 sin A 값은요, 어차피 여기는 백팔십 도가 작죠? 그러니까 sin 값은 플러스가 되고요. 루트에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루트에 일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일. 그러니까 루트 이십오분의 이십사가 되고요. 오분의 사, 육, 이십사니까 이 루트 육 이렇게 됩니다. 요거 대입하면은요, 여기서 이제 R값 구하겠죠? 구할 수 있고, 어차피 최종 목표가 D의 길이죠? D가 아까 이알의 sin A니까요. 여기 대입을 해보면, 그래서 여기서 일단 아까 이 약분되면은 이렇게 삼이 될 거고요. 칠로 나눠주면은 이렇게 칠로 나누면 되겠죠? 그러면 칠분의 십오 sin A. 이 곱하기 R 값이 칠분의 십오 sin A가 되고요. 또 곱하기 또 sin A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곱하기 칠분의 십오 곱하기, 그러니까 sin 제곱되니까요. 이거 제곱이 되겠죠? 그럼 이십오분의 다시 이십사 이렇게 되네요. 그러니까 오가 약분되면은 삼, 오 이렇게 되고, 그럼 오, 칠은 삼십오분의 육 곱하기 이십사가 되겠죠? 백사십사가 됩니다. 답은 삼십오분의 백사십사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에이비씨디에 대하여 에이비가 일, 비씨 삼, 씨디 사, 디에이가 육이다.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원에요. A가 있어요. 일, 그 다음에 삼, 사, 육 이렇게 있다고 칠게요. 일, 삼, 사, 육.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내접하는 사각형의 특징을 잡아내야 돼요. 어떤 게 있냐면 각의 특징이 있습니다. 마주보고 있는 각들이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더한 게 백팔십 도, 이렇게도 두 개 더한 게 백팔십 도. 얘를 세타라고 두면요, 이쪽 각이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됩니다.
넓이를 구할 때 우리가 삼각형 넓이를 구할 때 변의 길이가 있으면요, 이 사이 끼인 각 알면은 이 삼각형 넓이 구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막 이렇게 잘라보면은 두 변 길이 알기 때문에 이 세타가 얼마인지만 알면은 넓이 두 개를 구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세타에 대한 식을 하나 끄집어낼 건데요. 지금 여기서 지금 요 길이가 요 길이가 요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하고 만나고 있죠? 그러니까 요쪽에서 코사인 법칙 쓰고 이쪽에서 코사인 법칙 써서 요 길이 A 지금 B, C, D니까 요 에이씨 길이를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먼저요. 자, 에이씨의 제곱이요. 이쪽 삼각형에서 볼게요. 자, 요거 제곱이 제곱 제곱 더합니다. 일의 제곱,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삼의 코사인 세타 이렇게 돼요. 근데 이 값이 뭐랑 똑같냐면 이 오른쪽에서도요. 똑같이 성립이 돼야 되겠죠? 에이씨의 제곱은 이거 제곱 육, 육, 삼십육, 그 다음에 사, 사, 십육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렇게 두 개 곱한 거 이십사의 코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됩니다. 이쪽만 정리해주면요. 파이, 파이, 코사인이나 사인은 파이만큼 가면은 부호가 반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 사라지면서 부호 바꿔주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 자체가 우함수이기 때문에요. 안에 있는 마이너스는 그냥 플러스로 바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그냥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 겁니다. 또는 뭐 이분의 파이 곱하기 이 플러스 세타에서 바꾸는 공식 이용해도 됩니다. 코사인 세타를 구해야 되니까요. 이걸 넘겨볼게요. 요게 마이너스 육 코사인이 넘어가면 플러스 육 되겠죠. 플러스 육이 될 거고 여기가 지금 이 곱하기 이십사니까 사십팔 되겠네요. 사십팔에 육 더하면 오십사. 오십사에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고요. 나머지 값 계산해보면 일 더하기 구니까 십이 되고요. 요거 두 개 더하면 오십이. 넘어가서 빼주면 마이너스 사십이. 그래서 코사인 세타 값이요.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십사분의 사십이고요. 자, 육으로 나누면요. 육, 구, 오십사. 육, 칠, 사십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구분의 칠이 되겠네요. 우리 넓이 구할 때는 사인 값 구해야 되겠죠? 사인 세타를 구해보면요. 사인 세타는 루트, 원래 뿔마 이렇게 들어갑니다. 근데 얘가, 얘가 구십, 백팔십 도까지는 다 플러스 값이기 때문에 플러스만 취하겠습니다. 루트 일 마이너스 이거 제곱 팔십일분의 사십구 하면 여기에 팔십일, 루트 팔십일이 구가 될 거고요. 팔십일 빼기 사십구 삼십이니까 사 루트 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쪽 삼각형 넓이는요. 이분의 일에 에이비 곱하면 삼의 사인 세타 이렇게 되고요. 이쪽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에 사, 육, 이십사 곱하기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 근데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요, 사인 세타랑 똑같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게 이분의 삼이고 이십사니까 이분의 이십칠 되겠죠? 이십칠 곱하기 사인 세타. 사인 세타인데 사인 세타가 구분의 사 루트 이. 이렇게 약분되면 삼 되고요. 이도 약분되면 이. 그래서 육 루트 이가 답이 됩니다. 이상입니다. 그림과 같이 중심이 오이고 반지름 길이가 삼인 원 위의 점 A에 대하여 사인 오에이비가 삼분의 일. 자, 오에이비. 요 사인 값이 주어진 거죠? 요 각이 주어진 겁니다. 그러면 원 위의 B를 잡는다. 점 B에서의 접선과 오에이 연장선을 만나는 점을 C라고 할 때 삼각형의 넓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겁니다. 알 수 있는 정보를 그림에 표현할게요. 반지름 길이가 삼, 요 길이가 육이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이게 지름이기 때문에요. 지름이면 여기 연결시켜 보면 여기가 직각이 되겠죠. 그리고 사인 값이 삼분의 일 주어져서 사인. 사인이 이거분의 이겁니다. 육 곱하기 삼분의 일 해주면 이. 이쪽 길이가 이가 나오고요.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요. 이거 제곱 삼십육에서 이의 제곱을 뺀 다음에 루트를 씌우면 되겠죠. 루트 삼십이, 사 루트 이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접선을 이렇게 그으면요. 요 삼각형하고 큰 삼각형이 닮음이 돼요. 그죠? 이게 닮음 배운 건데 까먹었을 거면 보이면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보면요. 이것도 이등변이죠? 그러니까 여기 각하고 여기 각이 똑같습니다. 이렇게 똑같고 요거 두 개 더한 게 구십 도죠? 이렇게도 두 개 더 구십 도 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도 각이 이거랑 똑같아져요. 그리고 이제 요 각은 공통으로 보는 겁니다. 그럼 요 삼각형 하고 큰 삼각형 이렇게 봤을 때 점하고 요거 세타라고 하면 점과 세타 같으니까 에이에이 닮음이 됩니다. 그럼 닮음이요. 요 작은 삼각형 요거에 대응하는 점이 큰 건데요. 자, 요 길이 지금 요거 알고 있는 게 지금 요 이밖에 없죠. 여기 이. 요거에 대응되는 게 큰 거에서 어딘지를 볼게요. 요거는 요쪽 각과 나머지 한 각입니다. 큰 데에서 이 각과 나머지 한 각, 여기. 여기에요. 이, 사 루트 이, 요게 닮은비입니다. 이하고 사 루트 이. 결국 이 루트 이비의 차이 나네요. 작은 거에 이 루트 이를 곱하면 큰 게 나오고요. 큰 거에 이 루트 이를 곱하면 작은 게 나오는 겁니다. 그럼 나머지는 딱 알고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미지수를 하나 도입을 하겠습니다. 이 길이를 x라고 할게요. 자, 그럼 여기 큰 길이, 이만큼 큰 길이, 큰 길이가 x 플러스 육이죠. 자, x 플러스 육에 대응되는 작은 삼각형에서 가장 긴 변은 여기입니다. 요 길이. 요 길이가 이 큰 길이를 아까 이 루트 이로 나누면 돼요. 이 루트 이분의 x 플러스 육이 됩니다. 그리고 요 길이는요, 큰 삼각형에서 요 점과 세타 사이죠. 작은 삼각형에서 아, 점과 세타가 아니라 큰 삼각형에서 이 점하고 나머지 각, 제일 큰 각입니다. 그럼 작은 삼각형에서 점과 제일 큰 각 여기. 요거에 대응되는 게 또 여기에요. 즉 이거를 이 루트 이로 나누면 요쪽 각이 또 요쪽 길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이 루트 이로 나누면은 사분의 x 플러스 육이 돼요. 이것이 또 x랑 같아야 되니까 식이 만들어졌네요. 이렇게. 여기가 이 루트 이로 나누면 팔이네요. 팔. 이거 풀어보면요. 팔 곱하면은 x 플러스 육은 팔 엑스가 되고요. 넘어가면 칠 엑스가 육이니까 x값이 칠분의 육 그래서 구해집니다. 요 길이 알고 뭐 다 길이 알 수 있죠? 넓이는요. 우리 요각이 주어졌기 때문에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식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요 길이가요. 일단 뭐 x 플러스 육이라고 쓸게요. x 플러스 육. x도 칠분의 육이네요. 간단하니까 그냥 쓸게요. 칠분의 육 더하기 육 곱하기 사 루트 이 곱하기 사인 세타. 사인 세타 값이 삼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 이 분모 여기 이하고 삼하고 곱하면 육이죠. 육이니까 이 안에 게 육이 약분 되겠네요. 이거 약분시키면 나누면 이거 일 되고 여기도 일 되겠네요. 그, 그 지워집니다. 이렇게. 칠분의 일 더하기 일은 칠분의 팔 곱하기 사 루트 이, 칠분의 삼십이 루트 이. 여기에 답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풀 때는요, 일단 알고 있는 숫자들 있죠. 알고 있는 정보들 최대한 이용을 하는 거예요. 미지수는 가장 적게 쓸 수 있는 방법으로. 그러니까 알고 있는 정보 다 써놓고 나서 이제 다 안 되면 그때 미지수 하나씩 도입을 해 나가는 겁니다. 미지수 이렇게. 미지수를 길이를 잡을 수도 있고요. 뭐 세타 같은 거 이용해서 세타를 하나 더 잡을 수도 있어요. 근데 세타 잡는 것보다는 일단 길이가 보통 쉬우니까요. 길이를 잡아요. 그 다음에 이제 세타를 잡는 걸 가는 겁니다. 우선순위가 보통 그래요. 근데 이제 이 단원 자체가 만약에 삼각함수면은 세타를 잡을 확률이 더 높아지겠죠. 근데 그냥 맨 처음 문제를 접하는 입장에서는 이게 뭐 각을 써야 될지 안 쓸지 모르기 때문에 그때는 각을 먼저 잡는 것보다는 길이를 먼저 잡고요. 안 되면은 각을 잡습니다. 그리고 삼각형 같은 경우 이런 거는 이제 공식 있죠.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 이런 거를 이용할 생각을 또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제 그거까지 가기 전에 풀렸기 때문에 안 쓴 겁니다. 자, 이상입니다.